모든 거 한 번씩 다 해보자. 누가 그 얘기를 하더라고요.
음.
된장인지 똥인지 찍어 먹어봐야 한다고. 저는 찍어 먹어봐야 한다고 생각해요.
아, 그래도 나는 안 찍어 먹을래. <laughs>
어, 왜냐면
본인이 생각할 때 본인의 매력은?
고정관념이 좀 없고요. 호기심이 많은 것 같아요.
맞아요.
뭐 안 되는 거 없는 것 같고 모든 거 한 번씩 다 해보자.
음.
누가 그 얘기를 하더라고요.
음.
된장인지 똥인지 찍어 먹어봐야 한다고. 저는 찍어 먹어봐야 한다고 생각해요.
아, 그래도 나는 안 찍어 먹을래. <laughs>
어, 왜냐면 알 수 없잖아요.
그 굳이 그 맛으로 알아야 됩니까? <laughs> 수많은 제자들에게, 우리 그 선생님으로서 수많은 제자들에게 말하는 성공은 뭐예요?
아, 냄새? 네. 저는 그 일을 이루어 나가는 과정이라고 생각해요.
오, 음,
결과가 아니라, 어, 결과는 사실은 어떤 변수가 작용해서 제가 원하지 않는 결과가 나오기도 하고, 음, 그렇더라고요.
음,
근데 그러면은 망쳤다고 생각하잖아요.
음,
근데 제가 그 과정을 제가 잘 정말 즐겁게 하면 제가 원하는 결과를 얻을 수 있다는 생각을 해요.
음. 어. 그러니까 어쨌든 그 결과는 좀 운이 많이 따르죠.
그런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제 운이 포함된 결과에 너무 목숨 걸지 말고 그 방향에 맞는 과정에 더 충실해라.
예. 네. 네.
어, 제자들이 되게 좋아하겠어요. 네.
일 인 기업 전에 제자들은 절 싫어할 수도 있죠.
아, 그래요? 어, 그래요.
모르겠는데.
맞아요. 그럴 수 있어요. 제가 보니까요. 네. 어, 어떤 비전과 계획 이런 거 있으세요?
없는 아이들을 가르치고 싶죠.
음, 없는 애들.
네.
그래요. 맞아요. 경제적으로 어려운데 꿈이 있는 애들.
예, 왜냐면 이 예체능은 전혀 그런 아이들은 할 수가 없거든요.
음. 그렇죠. 꼭 그렇진 않는데 우리나라는 좀 그런 것 같아요.
글쎄요. 꼭, 꼭 그렇지 않은 건 아닌데,
근데 돈이 많이 들죠.
네.
그죠?
아, 근데 이제 그 제가 그런 걸 썼어요. 블로그에다가.
음.
어, 이게 선생님은 어디든지 있습니다. 선생님은 있어요.
아, 어, 있, 있는데?
어, 어디든지 있어. 그리고 이제 선생님이라는 자체는 사실은 돈을 벌어야 되긴 하지만 돈 외에도 다른 것 때문에 가르칠 수 있는 선생님들이 있거든요.
음. 음.
근데 그런 분들을 이제 찾으면 되는데,
음. 서로 연결이 되면 좋겠네요.
예, 그렇게 해서 가르칠 수 있어요.
그죠?
그러니까 이게 선생은 제가 선생님이 돼 보니까 보수를 적게 받아서 기분 나쁜 경우는 뭐냐면 내가 무시당한다는 그런 느낌인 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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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런 느낌을 받으면, 그치?
근데 예를 들어서 부모가 최선을 다하고 나도 최선을 다하고 그러면 선생님은 언제나 선생님이에요.
음. 음.
그러니까 그런 분이 계시다는 걸 생각을 하면 되는데,
어. 그러니까 선생님으로, 선생님으로서 존중을 해주면 비용에 상관없이 도움을 받을 수 있는데, 그죠?
네. 예. 예, 저는 얼마든지 있다고 생각해요.
음, 음,
그런 분들은. 근데 이제 그런 시도를 안 하시는 것도 그렇고, 그리고 제가 이제 이거 지금 블로그에 올려봤잖아요.
음, 음.
그러니까 다른 선생님들이 저처럼 이런 거를 올려주셨으면 좋겠어.
아.
그러면 그분들한테 어, 한번 이렇게 똑똑 노크를 하실 것 같아요.
음. 지금 우리 지영쌤이 하는 콘텐츠가 음. 음악을 가리키고자 하는 부모들의 고충.
고민, 문제, 예, 이런 문제에 대해서 본인이 전문가로서 명쾌하게 답을 해주고 있는 거죠.
네.
많은 분들에게 그게 힘이 되겠어요?
네, 제 생각에도 어, 어디선가 물어볼 수 없잖아요.
그러니까 어디 누구에게도 물어보기 어려운.
어, 물어, 물어볼 수 있는 거는 제 생각에는 학원 원장님일 것 같은데, 제가 학원 원장님이라면 그거를 학원 원생을 이렇게 받는 것으로 자꾸 하잖아요.
음, 음. 그렇지. 음, 그것으로 활용을 하지.
네, 그러니까 사실은 그 솔루션이란 자체가 그렇게 좀 객관적이 될 수가 없겠더라고요.
음, 그렇겠네요.
네네.
그래요. 네. 김형환 교수한테 묻고 싶은 거 있어요?
어, 교수님한테 묻고 싶은 건 너무 많죠.
음.
어떻게 그렇게 명쾌한 솔루션을 주세요? 어떻게 이렇게 다방면으로 여러 가지를 하고 계세요?
아까 그 질문 아니었잖아. 왜 딴 거 물어보고 있어, 씨.
네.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laughs> 네.
저 어떤 질문할지 모른다고.
아, 그런 거예요? 어, 본인도 모르고 나도 모르고.
네.
네.
음.
글쎄, 나는 내가 그렇게 명쾌해.
태어날 때부터 그러셨어요?
아니요, 난 그렇게 명쾌하다고 생각하지 않는데. 다 모든 사람들에게 마찬가지지만 생각의 깊이 더 많은 고민? 네. 그렇게 생각해요.
생각 깊이.
네.
그러면 이제 아까 질문할게요.
<laughs> 뭔 질문?
어, 그만두고 싶으셨을 때가 언제였었나?
<laughs> 음.
이 일 인 기업 이거 가르치는 걸.
어, 사실 많이 들죠. 갈등들이. 제 몸은 하나인데 여러 가지 다 할 수도 없고, 그렇다고 막 크게 투자를 해서 할 수도 없고, 그러면 우리가 할 수 있는 영역이 있잖아요. 그럼 그 영역을 유지하려면 뭐 뭔가 포기할 건 포기해야 되고 유지할 건 유지하고 해야 되니까, 음. 그럴 때 늘 이제 저 스스로에게 내가 좀 누구지? 뭘 해야 되지? 뭘 하지 말아야 되지? 늘 나는 오늘 누구로 살아야 되지? 예, 그렇게 하면은 오히려 좀 간단해요. 예, 그래서 포기한다, 안 한다를 떠나서 내가 새로운 일을 하고 싶을 때도 사실 그래서 기존의 일이 포기되는 거 아니겠어요? 그러면 이 일을 내가 어, 해야 할 일인가? 이 일은 내가 할 수 있는 일인가? 뭐 그런 질문을 던져가면 저는 지금 하고 있는 게 딱 적당하지 않나 생각을 해요. 이것도 이제 하나님 주신 은사라고 생각하니까 뭐 이걸 가지고 고난이든 광야든 십자가든, 그죠? 그렇게 해서 그 성과를 내는 게 중요하지 않겠어요? 네.
제일 보람이 있었던 순간.
아, 제일 보람 있던 순간, 어, 지금 이 순간.
어.
내가 이겼어. 아싸. 지금 이 순간이야. 불과 얼마 전에 우리 이렇게 처음 만날 때, 그때 굉장히 더울 때니까 일 년 됐구나. 어.
시월 달이었어요.
그렇지. 그때 이렇게. 그래서 뵙고, 그때 사실 그 대화를 나누면서 나도 마음속에 있던 약간의 불편함도 있었고, 또 약간의, 그, 아니, 잘 모르니까.
뭐가 불편하셨어요?
그 본인은 본인이 모르잖아.
음.
본인이 이렇게 덤비는데 얼마나 불편하겠어, 내가. <laughs> 그날을. 예. 그런데, 아, 이분이 좀 이렇게 생각이 정리가 됐으면 좋겠고, 방향을 잡혔으면 좋겠고, 이제 그런 기대치가 있죠. 근데 그게 억지로는 안 되잖아요. 근데 그런 과정들이 쭉 따라오시면서 가고 있는 거 보면, 아, 제가 꼭 이렇게 하세요. 뭐, 뭐 하세요. 뭐 블로그 하세요. 뭐 하세요. 라고 얘기 안 하도 본인이 이렇게 찾아가는 거 보면 감사하죠.
요즘 어떤 고민하세요?
아, 어떻게 하면 돈을 잘 벌 수 있을까?
음. 아, 돈을 잘 벌 수 있을까? 돈을 버는 게 중요해요? 본인에겐 본인의 예술의 영역을 넓히는 게 중요해요?
제가 일 인 기업을 하면서요.
음.
정말 제 일생에 해보지 않은 그 돈에 관한 책을 좀 몇 권 읽었어요.
음. 음.
어, 어. 그 돈에 대해서 참 모르고 있, 있는, 있구나.
음. 음.
근데 하여튼 돈하고 이게 연결을 시켜야 되는데 아직도 여전히 별로 돈하고 관심이 없어요.
음. 그러니까 돈에 관심이 있고 없고는 별로 중요하지 않다고 생각해요.
음.
어, 내가 지금 하고 있는 일이 어떠한가가 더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그죠? 그러니까 예술은 내가 하고 싶어서 하는 거잖아요.
네.
근데 돈은 내가 벌고 싶어서 버나? 그러니까 그렇게 보면 예술 쪽이 더 비중이 큰 건 맞거든요. 그러면 예술의 그 일을 내가 어떤 의미를 담고 어떤 방식으로 하고 있는가? 그러면 돈은 당연히 따라오지 않겠어요? 물론 이제 지영쌤 정도 되면 와서 레슨을 받는데 아, 돈, 돈 안 받아도 나는 레슨해 줄게요 라고 할 위치가 되거든요. 그런데 돈을 안 받으면 레슨이 안 돼요.
음, 저는 그렇게는 레슨을 해본 적은 없어요. 그, 예, 그랬는데 이제 뭐, 뭐냐면은 이렇게 돈을 딱 받잖아요.
그지? 응. 응.
그러면 이제 이게 제가 학생 몇 명 있잖아요.
응. 응.
그럼 제가 한 달 예산이 딱 나와요. 그러면 이제 제가 그때부터 무슨, 뭘 시작하냐면요.
응.
음. 이거를 어디다 쓸까를 생각하시는 거, 하는 거예요.
아.
그래갖고 이제 보통은 이제, 근데 저는 의식주.
응. 그렇지. 기본적으로 들어가야지.
아니, 그런 거는 이제 거의 다 이제 비용이 안 들게 제가 이제 매뉴얼을, 매뉴얼을 짜놨어요.
응. 응. 아, 네.
예.
<laughs> 안 입고, 안 먹고, 예, 그래서.
그래서 뭐 거의 그런 수준이에요.
네.
예. 그래서 나머지는 이제 다른 일들이에요. 뭐, 뭐 좀 이제 좋은 일들이에요.
음. 음, 음, 음.
예. 그런, 그랬는데, 어, 나는 왜 돈을 못 모으지? 막 이런 생각이 드는 거예요.
아.
근데 그럴 생각은 별로 없어요.
음.
갖고 가지도 못하는 인생인데. <laughs>
돈을 모으려면 그릇을 준비하시고 담으세요.
네. 네. 네.
네. 그리고 그거를 저쪽에 밀어놓고 안 보면 시간이 지나면 돈이 쌓이겠죠. 그죠? 예. 그러니까 일하는 방식에 있어서 내가 그 일의 의미를 좀 두고 미리 이제 계산을 하는 거죠. 그래서 적정한 부분들은 십일조 되듯이, 예. 그렇게 두어둬야 돈이 벌리죠. 갑자기 뭐 어디에 돈을 굴려서 뭐 크게 부푸는 거긴 되게 리스크가 많으니까 우선은 기초로 본인의 돈을 모아두는 그릇을 만드는 거예요. 그죠?
그래서 이제 제가 아이들한테는 피아노를 가르치고 음악을 가르칠 수 있는데 이 돈에 대해서는 참 이야기를 못 해주겠는 거예요, 애들한테.
음, 음, 음. 그럼, 그럼 얘기를 못 하는 거지.
네.
거기까지. 그런데 이 친구들이 피아노를 치고 음악을 하는 것에 대해서 본인이 그냥 형식적으로 하는 것보단 의미를 담고, 그래야 고객도 생기고, 고객이 생겨야 수요가 창출되죠. 그래야 돈 버는 사이클에 돌아가지 않겠어요? 그죠? 저는 그게 중요하다 이렇게 생각해요. 예.
자, 오늘 우리가 어떤 분을 만났냐면 한 분야에 오십 년을 하신 분이에요. 예, 근데 그 오십 년을 계속 가는 게 아니라 그 다음 단계로 올라가면서 새로운 영향력을 갖는 분을 오늘 이렇게 모셨는데, 오늘 함께 이렇게 나누면서 어떠셨는지 소감 한 말씀.
가문의 영광이었습니다.
<laughs> 오늘 잘 나오셨고요. 이런 얘기가 있어요. 가던 길이었는데 원래 난 그 길밖에 몰랐는데 샛길에 들어섰대요. 어, 얼마나 사람이 당황스럽겠어요? 이 길은 내 길이 아닌데. 근데 거기서부터 길이 또 하나의 길이 시작되더라고요. 대부분의 인생은 보면요, 생각지도 않은 곳에서 벌어져요.
그리고 교수님은 이제 딱 걸리셨어요, 저한테.
아, 뭘 나한테 걸려? 예. 여기서 카메라에서 그런 얘기하면 어떡합니까? 예.